이거 너무 약간 답정너 질문 아닌가요? 아니, 답, 답정정 아닌가요? 답정정? <laughs> 보고 계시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을지로에서 을지로 보석이라는 한식 다이닝을 운영하고 있는 오너 셰프 조서형입니다. 제가 흑백요리사에서 선보였던 통영식 비빔밥이 화제가 되어 이번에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통영식 비빔나물과 해물 두부 짜박이를 SSG.COM과 함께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저 조서형을 더 재미있게 알 수 있는 밸런스 게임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해볼까 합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저는 소주를 좋아합니다. 저는 완벽한 한식파이기 때문에 소주를 좋아합니다. 저는 설탕을 금지할 것 같아요. 설탕 말고도 단맛을 낼 수 있는 재료들은 많은데 소금은 소금만 가지고 있는 그 감칠맛이 없고 짭짤함만 조절해줄 수 있는 조미료인 것 같아요.
백 선생님 좀 서운해하시지 않을까요?
그래서 저를 떨어뜨려준 게 아닌가. <laughs> 전 삼 일 동안 밤새면서 요리하는 걸 좋아합니다. 어디 놀러 가서 캠핑 가면 하루 밤샘 요리는 해본 것 같아요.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하... 제가 요즘 듣기로 모수가 일 인당 식사 금액이 칠십만 원이라고 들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안성재 셰프님으로 가겠습니다. 하, 이거 이유를 말하기가 좀 그런데 백종원 선생님이랑 대결해야 제가 원하는 맛을 표현해서 어떻게 팔고 싶을지를 정확하게 캐치하실 것 같아요. 저 정용진 회장님께 요리 대접하게 하겠습니다. 이거 너무 약간 답정너 질문 아닌가요? 아니, 답, 답정정 아닌가요? 답정정? <laughs> 보고 계시죠? <laughs> 저는 통영 비빔밥을 더 좋아합니다. 제가 전주 비빔밥을 좋아했으면 흑백요리사에 전주 비빔밥으로 나갔겠죠? <laughs> 통영 비빔밥의 그 슴슴하고 채소의 감칠맛이 하얗게 우러나오는 맛이 좋습니다.
통영 비빔밥이 전주 비빔밥과 이제 차별점이 좀 있을까요?
음. 그럼요. 전주 비빔밥은 대부분 이제 고추장에 비벼 먹는 우리가 전형적으로 아는 비빔밥 형태고요. 통영식 비빔밥은 각종 해산물을 다져가지고 감칠맛을 낸 소스를 베이스로 한 나물 무침 비빔밥이어가지고 하얗게 먹되 이렇게 재료 각각의 본연의 맛도 다 살리고 그게 또 한 군데에 어우러져서 각 깊은 맛을 내는 타입의 비빔밥입니다. 이건 근데 두 개를 같이 <laughs> 드셔야 되는 거여가지고 세트라고 그냥 보셔야 되거든요. 왜냐면 비빔나물 자체로만 나물로 비벼 드시면 좀 슴슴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서 해물 두부짜박에 있는 국물과 두부를 으깨서 같이 비벼 드셔야 돼요. 이렇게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에 SSG.COM과 함께 출시한 통영식 비빔나물, 해물 두부 짜박이 밀키트 집에서도 간편하고 맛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만들었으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일상이 조금 더 풍성하고 맛있어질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